스킨 틴트 궁금하다. Cool tone이고 얘는 warm tone이네. 얘는 약간 좀 핑크톤이 들어갔어. 요거 한 살짝 발라볼까? 그래도 콧등 엄청 타서 까맸는데 좀 커버됐다. 좀 아까보다 한 톤 좀 밝아진 것 같아요. 좀 뽀얘졌어. 그쵸? 패키지나 포장에는 힘을 주진 않았지만 굉장히 뭐 성분이나 이런 게 순하다고 알려져 있고 원료도 좀 최대한 화학 성분 안 쓰려고 해서 그냥 딱 보면은 화장품 자체에서 아, 여기는 정말 그냥 패키지 이런 것보다는 이 원료나 이 화장품 제형에서 딱 승부를 하겠다고 하는 브랜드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It's a brand. This is DNA of this brand. So this is private blend. It's like your own chemistry laboratory where you can mix them together.
아, 오늘 날씨 너무 더워가지고 살짝 불쾌지수 올라갔는데 이 향 맡으니까 너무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다. 잠시나마 약간 바캉스 간 기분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어바웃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길금입니다. 네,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1분에 22병씩 팔리는 갈색병 화장품 뭔 줄 아시나요? 네, 화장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바로 알아차리셨을 것 같은데요. 네, 한동안 주춤했던 이 뷰티 업계의 거인이죠. 최근 에스티로더가 다시 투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에스티로더 본사가 있는 뉴욕에 나와 있는데요. 그동안 중국 수요 부진과 여행 유통 채널 침체 등으로 주가 하락세를 겪어온 에스티로더는 올 들어 다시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오늘 어바웃 뉴욕에서는 에스티로더가 반등에 성공하게 된 배경과 이들이 어떤 브랜드 전략과 혁신으로 다시 시장을 이끌고 있는지 에스티로더 본사가 있는 이곳 뉴욕에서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에스티로더는 잘 아시겠지만 일단은 그 갈색병 에센스가 제일 유명한 브랜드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바로 광고를 이렇게 하고 있고 보이죠? 여기가 보니까 갈색병이 에센스도 유명하지만 와, 근데 파운데이션 색상 진짜 다양하다. 백인, 흑인 분들 뭐 이제 정말 인종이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렇게 못 보는 색상들이 많이 이렇게 전시돼 있네요. 너무 좋다. 여기서 피부 까맣게 올려면 엄청 탈 것 같은데 이렇게 tone down 해가지고 이런 색 사서 발라도 예쁠 것 같아. 약간 태닝한 느낌으로. 이거 한번 해볼까? 스킨 틴트 궁금하다. Cool tone이고 얘는 warm tone이네. 얘는 약간 좀 핑크톤이 들어갔어. 요거 한 살짝 발라볼까? 오늘 많이 걸어다녀서 콧등 완전 타는데 콧등만 살짝 발라볼까요? 조금만.
이거 봐, 엄청 하얘졌어. 한번 발라보고 제가 이따 끝날 때까지 지속력이 진짜 좋은지 한번 볼게요. 그래도 콧등 엄청 타서 까맸는데 좀 커버됐다. 잡티 같은 것도 살짝 이렇게 지울까? 근데 이건 틴트 치고도 커버가 잘 되네. 좀 아까보다 한 톤 좀 밝아진 것 같아요. 좀 뽀얘졌어. 그쵸? 근데 진짜 번들거리는 것도 없고 파운데이션 많이 바르면 이렇게 쩍쩍 갈라지는 느낌 들거든요. 건조해서 막 들뜨기도 하고 약간 이게 진짜 스킨 틴트여서 그런지 착 잘 달라붙는 것 같아요. 들뜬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네, 에스티로더의 주가는 2023년까지 꽤 가파른 하락세를 보였지만 2024년과 지난해에 들어 회복세가 확연해졌습니다. 이 글로벌 투자은행 도이치뱅크는 지난달 에스티로더의 주식 등급을 매수로 상향 조정했고 회사의 체질 개선과 이 포트폴리오 조정, 또 디지털 전략 확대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흐름의 중심에는 2025년 1월부터 공식 취임한 새로운 CEO와 강력한 브랜드 인수 전략이 한몫했다는 평가인데요. 네, 에스티로더는 올해 초 이 신임 CEO인 스테판 드 라파벨이 체제에 들어서며 Beauty Reimagined, 즉 아름다움에 대한 새로운 상상력을 전략 키워드로 내세웠습니다. 기존의 백화점 중심 유통 구조에서 벗어나 디지털과 데이터 기반의 운영 방식으로 이 대대적인 리빌딩에 나선 건데요. 그 대표적인 행보가 바로 전략적 브랜드 인수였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 에스티로더는 두 개의 브랜드를 완전 인수하면서 이 기업 포트폴리오를 더욱 다각화했습니다. 하나는 가성비와 디지털 바이럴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다른 하나는 럭셔리 감성과 이 프리미엄 고객 경험을 상징하는 브랜드를 선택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 뉴욕 맨하탄에 위치한 이 데시엄 플래그십 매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 데시엄의 대표 브랜드인 더 오디너리는 이 투명한 성분과 간결한 포뮬러, 또 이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이 최근에 밀레니얼과 이 Z세대 사이에서 빠르게 입소문을 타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디 오디너리의 화장품 제품은 앞서 우리가 봤던 에스티로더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함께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피디님이랑 저랑 좀 관심이 있어서 몇 번 와봤던 매장이에요. 굉장히 패키지가 단순화돼 있고 꼭 마치 그냥 실험실에서 실험하는 그냥 스포이드 형태로 돼 있는 그 조그만 병들, 공병들 있잖아요. 그렇게 정말 패키지가 단순화돼 있고 패키지나 포장에는 힘을 주진 않았지만 굉장히 뭐 성분이나 이런 게 순하다고 알려져 있고 원료도 좀 최대한 화학 성분 안 쓰려고 해서 그냥 딱 보면은 화장품 자체에서 아, 여기는 정말 그냥 패키지 이런 것보다는 이 원료나 이 화장품 제형에서 딱 승부를 하겠다고 하는 브랜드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화장품 업계에 다니시는 분이랑 예전에 미팅을 하면서 얘기 들은 게 있었는데 우리가 화장품 안에 들어가는 성분 같은 거는 큰 차이가 없대요. 뭐 제형의 차이는 있겠지만 화장품 원료나 이런 거에서 정말 저렴한 브랜드랑 좀 비싼 브랜드랑 솔직히 크게 막 원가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는데 이 가격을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이 패키지, 뭐 디자인, 그리고 이제 그 브랜드 닉네임, 그러니까 뭐 name value, 이게 브랜드 값이라고 하죠. 이게 가장 큰 차이를 좌우하는 요소인데 실제로 여기도 보면 이런 공병이나 패키지에서 조금 단순화하면서 그런 부분에서 좀 비용을 줄이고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되게 가격이 싸게 이렇게 책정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대신 용량이 작아요.
용량이 좀 작네. 근데 또 용량이 작으니까 그런 것도 있잖아. 화장품 가성비로 쓴다고 큰 거 사서 쓰잖아요. 그러면 또 약간 이게 화장품 한번 이렇게 뚜껑을 따면 노출이 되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화장품도 약간 신선도 같은 거 있어서 작은 단위를 여러 번 쪼개서 쓰는 게 또 좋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우리가 겨울에 쓸만한 뭐 제형의 이런 좀 약간 묵직한 타입의 이런 크림을 샀는데 여름에 또 안 맞을 수 있거든. 근데 이게 남았으니까 여름에도 그냥 어쩔 수 없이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뭔가 단순화돼 있고 용량이 작다 보니까 계절별로 빠르게 교체해서 그 계절에 맞는 제형으로 화장품을 골랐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실험실에서 보는 약간 약병 같기도 하고 약통 같기도 하고 그냥 정말 이렇게 보면은 너무 패키지가 단순화되어 있고 딱 그냥 필요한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는 화장품인지 그냥 이렇게만 간단하게 적혀 있어서 좀 합리적인 가격에 그 되게 원료도 순하고 이런 거를 좀 추구하는 게 보통 Z세대들이 좀 비싼 화장품 사는 거 좀 부담되고 주머니 사정도 좀 가볍고 그리고 약간 순한 거를 찾잖아요. 그래서 되게 Z세대들한테 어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을 잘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나이아신 뭐 그 성분, 그러니까 뭔가 여기는 제품에서 가장 큰 그냥 특징이 뭔지만 딱 해놓고 이렇게 써놨네. 뭐 예를 들어서 피부에 좋은 성분들 있잖아요. 뭐 콜라겐, 나이아신, 뭐 히알루론산 이런 것 중에 이 제품에서는 뭐가 특징이다. 그냥 그것만 딱 간단하게 적어놓고, 그리고 나이아신이 10% 들어간 거면 꽤 함량이 높은 거거든요. 보통은 막 진짜 2, 3%만 넣어놓고 나이아신 뭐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그냥 정말
이게 달러예요, 10달러.
되게 싸다. 10,000원 좀 넘는 건데. 네, 이 에스티로더는 2017년 최초로 이 데시엄이라는 회사에 지분 투자를 했고 2024년 5월 31일 마침내 남은 지분까지 약 8억 6천만 달러의 인수를 하면서 이 데시엄을 완전 자회사로 편입을 했습니다. 이 브랜드의 강점은 이 별도의 광고 없이도 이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을 중심으로 이 사용 후기나 바이럴 콘텐츠가 자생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최근에는 속눈썹 세럼, 또 멀티 펩타이드 eye 세럼 같은 이런 제품들이 소셜 미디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북미를 넘어서 최근에는 인도와 중동, 또 남아공 등으로 유통이 확대되면서 이 글로벌 스킨케어 시장에서 점유율을 빠르게 넓혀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뉴욕에 위치한 이 톰포드 뷰티 매장에 제가 나와봤습니다. 이 톰포드 뷰티는 향수로 이름을 알린 브랜드인데요. 이 에스티로더는 오랜 기간 이 브랜드의 향수 메이크업 부문을 라이선스로 운영해 왔지만 2023년 약 28억 달러 규모의 deal을 통해서 이 브랜드 전체를 전격 인수했습니다. 향수와 lip color, 이 고급 메이크업 제품으로 구성된 이 톰포드 뷰티는 프리미엄 시장에서 이 충성도 높은 소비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특히 중국과 미국 시장에서 이 강한 수요를 보이며 연매출 10억 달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톰포드 뷰티 매장에서는 이 고객의 분위기와 취향에 맞춘 맞춤형 향수를 추천해주고 이 personal 메이크업 컨설팅까지 제공하고 있으며 이 단순 제품 판매를 넘어서 경험 중심의 럭셔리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est item in here, so you <laughs>
Everything. But the most popular is Lost Cherry because it's popular in TikTok.
Slow cherry.
Yeah.
TikTok. What do you think about why is the Tom Ford perfume in famous in TikTok? So you know that.
I just saw this. A lot of fragrance now. It's popular. It just somebody saw fragrance and one of the influencers start talking about some fragrance. It's Tom Ford, it's Kilian, it's Creed. It just one blogger start to speak about this, and then it's go viral. Viral.
What is the most difference of the Tom Ford and in other perfume brands between their?
It's a brand. This is DNA of this brand. So this is private blend. It's like your own chemistry laboratory where you can mix them together. So, for example, Fucking Fabulous, you can mix with Rose Freak and you will find new fragrance. They can go independent, and or you can mix it.
If I have two things of the perfume, so the mixed together is another synergy of the scene.
Yeah.
So yeah,
It's another scent, yes. You just make your own special scent, but not everything you can mix.
yeah, it's very unique.
You can mix a couple of fragrance. It's normal, especially in Arabic and Arabic places. They like to mix. You try to help you to find If you want to mix them, we try to help you to find your own fragrance, and we give you some tips with which fragrance you can mix it or how you should use it, and we just help you.
Wow. I have never tried that.
Yes.
So let me, yeah, I'm gonna try that.
Okay. Yeah, of course.
<laughs> Perfume 특징이 다른 데에 비해서 이렇게 같이 섞어서 mix해서 쓰면 더 시너지 효과가 나서 또 다른 향을 연출할 수 있어서 인기가 많대요. 그래서 한번 시도 한번 해볼게요. 향 어떤 게 조합이 좋은지. 상큼하고 청량한 거 좋아하는데 각자 다른 향이 또 같이 만나서 mix해서 뿌리면 또 다른 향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의 향수로 약간 세 가지 무드를 연출할 수 있대요.
So this is Soleil Blanc. This is fragrance with pistachio, coconut.
It smells like the beach. I think so.
Yeah.
Yeah. 바다 향 플러스 약간 상큼한 라임 향 같은 게 나는 것 같은데 요거랑 yeah.
So this is Neroli Portofino from Private Blend. This is with Neroli Bud, with bergamot. So it's a little bit citrusy, floral, fresh fragrance.
아, yeah. 이건 약간 꽃향이 나는 거라고 하는데 약간 프리지아랑 데이지 향 비슷한 게 나는 것 같은데 너무 좋은데요, 얘도? 두 개 향을 좀 섞었거든요. 아까 그 beach 향이랑 그 데이지 비슷한 라임 향이랑 섞었는데 아까 그 맡았던 향이랑 또 다른 느낌이 나요. 근데 조금 더 향이 좀 더 깊어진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 아까 그냥 좀 가벼운 느낌이었는데 두 개 하니까 좀 더 향이 다채롭고 좀 묵직해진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Chemistry, yeah.
Do you want to try on your skin? Yes.
아, yeah.
Thank you. You want to try both of them?
Yeah.
Okay.
두 개 같이 한번 섞어서 뿌려볼게요.
So this is Soleil Blanc.
Yeah. It means that before the, you means that the smells like the beach. Is it right? Yeah, yeah.
Yeah, like sunscreen, beach, breeze, sand.
Oh, yeah, sunscreen.
This is Neroli Portofino.
So is it No, no.
You can mix it.
<laughs> 아, 오늘 날씨 너무 더워가지고 살짝 불쾌지수 올라갔는데 이 향 맡으니까 너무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다. 잠시나마 약간 바캉스 간 기분이 좀 드는 것 같아요. So how much is it? Each of that?
300, 445,
445. So,
300, 300.
이게 보니까 eau de toilette, eau de perfume이어가지고 얘는 조금 향이 좀 가볍고 daily로 계속 뿌릴 수 있는 거고 얘는 완전 perfume이어서 좀 더 농축돼 있는 거라 조금 비싸네요. 가격을 듣고 나니까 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이렇게 약간 색조 라인도 있어요. 톰포드 뷰티가 원래는 향수가 유명한 브랜드긴 한데 저렇게 보면은 일반적인 색조 화장품 라인이 다 있긴 있거든요. 뭐 아이섀도우도 있고 파운데이션도 있고 이렇게 립스틱도 있고. 근데 제일 유명한 거는 저 perfume 라인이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 톰포드는. 이 cosmetic 브랜드마다 뭐 아시겠지만 샤넬, 디올도 다 향수 나오거든요. 근데 보통 그래도 샤넬, 디올도 저도 구매한 지 한 몇 년 되긴 했는데 한 2년 정도 되는데 비싸긴 하지만 한 10만 원, 20만 원 안쪽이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여기는 고가긴 하네요. 그래서 이 럭셔리 perfume 시장을 그 에스티로더가 딱 잘 선점한 것 같아요. 어쨌든 비싸지만 또 이렇게 좀 희귀하고 좀 더 남들이 많이 쓰는 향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내가 조금 기꺼이 더 돈을 많이 지불해서라도 좋은 향수 또는 unique한 향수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내가 뭔가 나의 향으로 기억되는 거잖아요, 향수는. 그래서 고가지만 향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섞었을 수, mix할수록 더 향도 또 다, 이게 잘못 mix하면 좀 별로거든요, 향수는. mix해서 잘 안 쓰는데 여긴 mix해서 써도 되게 향수가 고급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에스티로더가 인수한 두 브랜드는 가격대도 타깃 고객도 브랜드 색깔도 완전히 다릅니다. 하지만 에스티로더의 전략 속에서는 뚜렷한 시너지를 만들고 있는데요. 디 오디너리는 이 디지털 기반의 저가 formula로 이 Z세대를 흡수하고 있고, 톰포드 같은 경우에는 이 고가의 럭셔리 경험으로 프리미엄 마켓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trendy한 빠른 회전율, 다른 쪽에서는 충성도 높은 브랜드 파워를 구현하면서 에스티로더는 글로벌 뷰티 시장의 양극단을 모두 아우르고 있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들 브랜드 모두 SNS와 연결된 디지털 마케팅과 체험 중심의 오프라인 store 전략, 또 이 글로벌 유통 채널 다변화까지 이 에스티로더의 전사 전략과 일치하면서 상승 작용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변화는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시그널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이 첫째, 브랜드 포트폴리오가 고가 럭셔리부터 이 합리적인 스킨케어까지 균형을 이루고 있고, 둘째, 이 AI 기반의 고객 분석과 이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마케팅 효율과 이 고객 충성도 모두 개선되고 있습니다. 또 이 세 번째로 최근에 전 세계 여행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점도 이 뷰티 업계에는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면세점이나 이 공항 같은 travel retail 채널은 이 명품 화장품의 핵심 판매처 중 하나죠. 이 코로나 이후 줄었던 해외 여행이 회복되면서 다시 화장품 구매 수요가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에스티로더는 최근 비용 효율화 전략을 강화하며 이 단순한 화장품 제조사가 아닌 이 브랜드 경험을 설계하고 디지털로 연결하며 글로벌로 확장하는 뷰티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뉴욕에서 확인한 에스티로더는 이 전통적인 강자에서 다시 한번 혁신의 아이콘으로 진화 중에 있었는데요. 이 Z세대를 끌어당기는 더 오디너리, 럭셔리 시장을 선도하는 톰포드 뷰티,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브랜드 전략과 유통 전환까지 에스티로더는 또 한번 성장 전환기에 놓여 있습니다. 어바웃뉴욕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